천오백구십이 년 여름, 조선 수군에게 참패한 한 일본 장수는 전쟁이 끝난 뒤에도 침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패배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한산대첩의 패전 장수 와키자카 야스하루. 그가 가문에 남긴 내부 보고서, 바로 와키자카 가보입니다. 와키자카는 이순신과 맞붙은 한산도 해전에서 일본 수군 주력 함대를 잃었습니다. 그는 이 패배를 운이 나빴다거나 병력이 부족했다고 둘러대지 않습니다. 가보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조선 수군은 미리 전장을 선택했고 유인 전술로 일본 함대를 넓은 바다로 끌어냈으며 학익진으로 포위해 집단 화력전을 펼쳤다고 기록합니다. 특히 인상적인 대목은 조선 수군의 지휘 체계입니다. 와키자카는 이순신을 전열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지휘관이라 평가하며 일본 수군이 익숙했던 백병전 중심 전투가 완전히 무력화되었다고 인정합니다. 즉, 이 패배는 우연이 아니라 전술, 지형, 지휘에서 이미 결정된 결과였다는 고백이었습니다. 한산대첩은 조선의 기록만으로 위대한 승리가 된 것이 아닙니다. 패배한 일본 장수의 공식 기록조차 이 전투가 해전의 판도를 바꾼 결정적 순간이었음을 증명합니다. 와키자카의 패전 보고서는 말합니다. 한산대첩은 질 수밖에 없는 전투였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